안녕하세요. 에이영살롱 아영쌤입니다. 오늘은 아이롱을 이용한 긴머리 C컬 고데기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모발을 하나, 둘, 셋, 3등분으로 한번 묶어줘 볼게요. 앞에 머리는 약간 삼각머리 섹션으로 해서 크게 잡고 묶어줘요. 그리고 양쪽 머리는 반을 갈라서 한쪽씩 묶어줍니다. 후에 아이롱을 이용해서 끝머리에 C컬을 한번 넣어볼게요. 끝까지 고데기를 돌려주시고요. 그런 다음 컬을 한번 잡아주세요. 3초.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머리숱이 많다면 한 번에 하지 마시고 반 나눠서 해주세요. 그리고 난 후 하나씩 고무줄을 빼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초간단 긴머리 C컬 고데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윗부분은 삼각으로 해서 한번 묶어주시고 양쪽으로 해서 묶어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전체적으로 하시는 것보다 전체적인 것보다 끝머리에 C컬을 만들어서 하는 아이롱 헤어스타일이고, 섹션을 나눈다거나 이런 번거로움 없이 그냥 고무줄로 타이트하게 묶어서 C컬을 만드는 헤어스타일링을 한번 해봤는데요. 집에서 하실 때에는 지금 사용하는 아이롱이 360도가 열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해 주시고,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나 더 문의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상 비스타 에이영살롱 아영쌤이었습니다. 안녕!